먹을만 해? 맛있지?
이거 그만.
응. 집에서 아예 만들어왔지. 다음에는 이거 대하를 사갖고 와서 여기 와서 구워 먹어봐야 되겠어. 고구마도 먹어. 이거 먹고 고구마 먹으면 충분할 것 같아. 좋지?
응, 먹어봐.
딱 앉아가지고. 저녁에는 어묵 끓여 먹고.
이거 어디다 놨지?
아, 그 쓰레기? 쓰레기 요 봉지 있네, 요 봉지.
아유, 또 일라요.
아유.
아, 자, 엄마 거 먹어.
자, 응. 이 가운데 거는 따뜻하게 먹어.
먹어.
응. 아니, 엄마 앞에 딱 대놓고 먹어.
맛있,
나는 나대로 먹을게.
맛있구만.
맛있어? 많이 먹어.
먹어도 돼, 이제 먹어봐.
응, 그건 가운데 거 먹어. 응, 이거 집에서 푹 해갖고 온 거라. 응. 아, 불이 너무 센 거 봐, 이제. 밑에도 저거 해놨더니. 스스 갖다 해놨더니.
저거 나도 알렸다.
왜? 불 저거 하게?
응. 연장. 응, 이거 뭐야?
멀리 놀러 안 가도 되지?
음,
이게 딱, 여기 이거지 뭐지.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음. 고구마 이거 싸. 응? 이 물을 언제 끓어, 씨. 짜파게티 먹으려면 언제 끓어. 뚜껑, 냄비 뚜껑을 갖다 놔야 되겠어. 아, 큰 거 있긴 있는데. 별로 잘 먹네. 이거 어느 세월 끓어?
덮어놔.
좀 덮어야 되겠다. 뚜껑이, 남비 뚜껑은 어디 있을 텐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것때까지. 고구마야. 구워 먹으니까 맛있네. 쪄 먹는 건 저리 가라네. 자작자작한 짜파게티요.
김치 안에 있는데. 김치해서 먹어. 김치 깍 저거 담아놓은 게 맛있어.
쪼가리?
응. 통째로 갖고 왔어.
통째로야?
응, 밑에 짜, 큰, 크게 섞방치처럼 잘라가지고. 꺼내봐. 와. 옆에 울타리. 옆집 할머니 옆에 울타리. 아, 물거랑. 어, 물거랑. 비닐을 깔아놔야지. 아. 어우. 아우, 기똥차게 해놨지. 아, 힘들어. 아이, 싹 깔았다. 싹. 깔아놨어요, 이제. 깔아놨어. 아유. 이제 내년 여기 풀 걱정 없다. 언덕에 뭐 심어도 되겠다. <laughs> 아니, 저녁에 가서 잡으려고. 전기 매트. 전기장판 깔고 잡아야지. <laughs> 커피포트에다가 어묵, 어묵 꺼내 먹네. 좋네. 응? 좋아. <laughs> 지대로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거 저기 저거 깔아놔가지고 습기는 안 차.
어.
비 와도 괜찮아. 위에가 그치. 여기 여기 딱 열면은 내가 여기 왜 이렇게 해놨게. 이러 이래가지고 이따가 별 볼라 그랬지, 별. 어, 이거 밖에서 열어야 되는 거네.
이게 있잖아, 이게 일자 있는데요.
그짝 있는 거야?
그래.
무밭에 무는 덮어놨다. 부직포로. 부직포로 덮어서 부직포로. 응. 응. 부직포로 덮어놨다.